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오늘 혼자 연남동 가보려고 해요. 오늘 날씨 많이 더울 것 같아서 햇빛 가리려고 모자도 썼고 조그마한 가방이랑 오랜만에 바지 입고 나가보려고 해요. 나가서 영상 다시 찍을게요. 오늘 냉모밀 먹으려고 했는데 문 닫아서 그냥 카페 가고 있어요. 날씨 엄청 더워요.
对啊，我们家只有这个是200。
재밌게 놀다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그냥
저는 얼마인데? 아, 계란도 말려야구나.
아니, 난 티셔츠도 붙이는
이제 제가 오늘 산 것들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로는 빵어니스타에서 산 빵들인데 여기는 밀가루랑 설탕, 유제품, 버터를 안 쓴 비건빵을 파는 곳이에요. 전에 한번 우연히 여기서 파는 두부 케이크를 먹은 적이 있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연남동 가는 김에 사왔어요. 제가 전에 먹었던 거는 흑임자 두부 케이크였는데 오늘 제가 흑임자 두부 케이크랑 단호박 두부 케이크랑 단호박 파운드 녹차 초코칩 머핀을 샀어요. 밖에서 흑임자는 먹었고 오늘 너무 오랫동안 돌아다녔는데 너무 더워서 좀 녹았어요. 그다음에 오브젝트에서 제가 사온 것들인데 이건 알파벳 스티커인데 이렇게 다른 색깔 총 3장이 들어있는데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고 색도 셋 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이어서 한번 사봤어요. 두 번째로는 여행 잡지를 샀어요. 일본도 있었고 다른 나라도 있었는데 제가 방콕을 산 이유는 다음 달에 제가 방콕 갈 거라서 참고하고 싶어서 샀어요. 제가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의 카페나 샵들도 소개되어 있고 제가 계획 짤 때 참고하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예뻐요. 이런 거 보고 빨리 이거 읽어보고 계획 짜고 싶어요. 그리고 스타일난다야 또 갔었는데 이거 오프숄더나 나시 같은 거 입을 때 좋을 것 같아서 튜브탑 샀고요. 제가 나가자마자 화장이 다 지워졌었는데 매장 가가지고 화장 좀 고치고 이거 픽서 뿌렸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화장이 거의 안 지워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집 앞에 있는 clio 매장 들려서 샀어요. 이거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옷도 샀는데 그거는 그냥 택배로 받기로 해서 지금 없고, 그리고 택배가 하나 왔는데 지금 뜯어볼게요. 이거 전에도 한번 사서 먹었었던 건데 고구마 말랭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또 샀어요. 고구마 말랭이가 사려고 하면 진짜 비싸거든요. 이거는 티몬에서 진짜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오히려 비싼 거보다 진짜 맛있었어요. 말랑말랑하고 엄청 달아요. 이제 끝. 이제 정리하고 자야겠어요.